혜지야, 진지하게 하는 말이다. 닉네임 각도꾸로 바꿔서 너 혼자 해. 내가 매니저 할게.
됐다. 일단 오늘 왜 내가 켰는지 먼저 말해줄게, 빨리.
개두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감자!
별풍선 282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진짜 내가
별풍선 1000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오늘 문자이었나?
이거 뭐야 이게 도대체? 성민아, 내가 도와줄게. 성민아, 죽지 마. 성민아, 성민아, 성민아. 이거 좀 받치고 있어봐, 성민아.
안 일어나노. 풍선 500개를 선물했습니다.
나 너무 아프다고 잔다고 말해달래. 나락으로 도배돼보다. 왜 이렇게 화가 나 있어?
미안해. 안녕하세요. 혜지야, 방송하면 나를 깨우라고 했잖아. 10시에 왜 안 깨웠어?
별풍선 500개를 선물했습니다.
뭐야?
어때, 나 역캠 같아?
그만.
별풍선 500개를 선물했습니다.
와, 나도 리액션 할 수 있어.
어?
야!
Let me take a selfie.
미안해. 저는 오늘부터 가정주부로 살겠습니다. BJ님, 저는 매니저입니다. 뭐 필요하신 거 있으면 또 말씀해 주십시오.
개인 방송 기자 키읔 키읔 키읔.
개인 방송은 안 할 건데 일단 100개를 받았기 때문에 귀여운 리액션을.
건전하니 보기 좋네요.
<clears throat> 뭐가 건전해 이 녀석아. 나 완전 섹시 역캠인데.
그만 좀.
네가 자주 하고 싶어요. <laughs> 아, 미안해.
미 별풍선 119개를 선물했습니다.
와, 뭐야?
담배 한 대 피우고 일합시다.
일단 불 한 대 받았으니까 담배 한 대 뽑아야겠네.
너무 잘하는데. 속담배 어디서 배웠어? 나도 아직 겉담배 하는데 말이야. <laughs>
이거 오늘도 제 거냐고요?
별풍선 500개를 선물했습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감사합니다. 억제기 등장. 미안해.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위대하신 분을 억제하고 있었네요. 죄송합니다.
가자! 가자! 이 새끼가 뭘 봐? 야, 여기 닦아!
풍선 2000개를 선물했습니다.
너희들 이런 거 좋아하는 거 아니냐?
역시 주인님이십니다. 평생 모시겠습니다. 개처럼 지키겠습니다, 주인님.
비둘기 춤 듀엣 가능한가?
비행기 두 배 타니까 좀 재미없다 아니에요? 예전 같지 않아.
미안해.
아빠는 치즈 먹어. 나 치즈 됐다 좋아하는 거 알지? 이상 100개 리액션이었습니다. 성민이 무릎 꿇고 있는데 바닥이 딱딱해서 그거 하고 있는 거야.
예, 주인님.
따라라라라람. 이거 냉장고에 넣어야.
그래, 이석이 왔나?
냉장고에 넣어.
네, 주인님. 네. 깜빡. 오늘 수액도 혜지님 수술 안 떼고 주나요? 통장에 그만한 금액이 없습니다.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역시는 역시. 둘이 결혼할 확률이 100%예요. 제가 오늘 마음 먹었거든요. 혜지 아니면 저는 결혼 안 하겠습니다.
네.
저
여러분 고맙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되나요, 주인님?
뭐야? 노래 빨리 감기 좀 해줘.
역시 BJ님 거의 우리 유튜브에서 저는 비중이 없고 거의 80% 차지하더라.
응.
와우. 말 더럽게 많네 매니저가. 혜지야, 진지하게 하는 말이다.
있어.
닉네임 각도꾸로 바꿔서 너 혼자 해. 내가 매니저 할게. 나는 BJ로서 자질이 없어. 옆에 이렇게 대단한 사람을 두고 억제를 했다니. 와우.
But baby, you should do you need to erase.